예, 아, 좋습니다.
아니요, 귀농, 제천에, 제천을 사랑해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 이제 대도시에서 귀농하셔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예, 영혼,
예. 예. 예, 맞습니다.
귀농자들.
예, 영혼이 살아있는 귀농, 예,
예.
예, 천안 매부지간.
예, 천안 매부지간.
예.
우리 어, 저 한방바이오 그 엑스포장 앞에서, 예, 이렇게, 어, 지역 홍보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
그래서 많이 자랑을 많이 하고 있다.
예, 맞아요.
예.
예, 이 농산물도 지금 시민들이 와서 좀 팔아줘야 돼.
우리 상, 예, 아, 상을 못
아유,
어,
짜주고.
당연하죠.
맛도 좋은데 이거 지금 저
그러면 그냥 안에는 맛없는 사과 갖다 팔아놓고, 예, 오는 사람들은 맛없는, 이게
쟤네들은 장사꾼이에요.
글쎄 뭐 안에 누가 있는지 모르겠고요.
밭에서, 예, 밭에서 솔직히 그래, 파는 것도 제천 사과를 갖다 팔아야 충북 사과를 안에서 충북 사과를 팔잖아.
어, 아, 밭에 아, 안에서는 어, 글쎄, 어, 제천 사과가 낫지.
그러면 어떤 게 나아요? 충북 사과나 제천 사과. 제천에서 제천에, 그럼 제천 것도 사과가 맛있어요.
어, 음, 그렇지.
진짜 몰라서 그렇지.
아무튼 우리 현장에서 이렇게 사과, 제천 오리지널 사과를 그 맛있게 밭에서 직접 사다가.
밭에서 따다가 싸고 많이 드리잖아.
아, 참 직거래, 직거래 전화번호 하나 해.
예.
직거래 전화번호, 직거래 전화번호.
직거래 우리 전화번호.
예.
이건 하면 직거래. 천안매부지간.
예.
예.
아니야, 하루 종일 제천을 사랑해주세요. 제천을 기억해달라고 내가 하루,
육가족 사과농장 송학면 송학로에
어. 예.
우돌이,
예, 신한은행의 김철 송한영 사장님의 어, 영상 메시지, 예, 희망과 사랑, 사과의 메시지.
예. 이거는? 예. 오케이, 바리. 오케이. 예. 희망은 어쨌든 돈이잖아요.
예, 음,
우리는 귀농이니까 새끼가 지금 세 명이나 있어.
자제분이
예. 큰애가 중학교, 송학중학교 삼 학년.
삼 학년. 근데 언제 오신 거래, 이래?
송학중학교, 예?
제천에 언제 오신 거래?
인천,
삼 년 됐죠.
아, 삼 년.
야.
그 제천에 오셔가지고 이제 사, 사과,
이 귀농을 하는 거지. 사과 이제 임대를 해서 하는 건데 힘들어.
음,
장난이 아니야.
어, 그러니까 좀 팔아줘야 돼, 이렇게.
너무 힘들어. 예, 말로는 뭐 귀농자들 뭐 한다고 하지만 막상 와서 보면은,
그죠? 응, 응.
농약값 받기도 힘들어요.
이거, 이거, 이거 직접 얘기하시는 분이 한 맺힌 게 많네.
예, 그렇지도 않아. 안 나가도 상관없지만
직접 얘기하는 분이 마음고생이 많으셔.
한번 느껴야 돼.
어,
자, 뭐 말로는 정부에서 뭐 귀농자들 뭐 해서 말로 막 이렇게 하지만
어,
지들이 와서 한번 농사를 지라.
새끼들 세 명 먹여 살리려고 그래 해봐요.
어머니, 어서오세요, 어머니. 예?
장난 아니야.
어,
이 땡볕에서 이거 돈 만 원짜리 하나 팔라고
정부 광,
어.
이 땡볕에 햇빛에서 그, 예, 이거,
사, 사감, 지나간 사람 사감 얘기.
만 원입니다.
이거 팔라고 이, 이, 이 노릇을 하고 있는데
이만 원이면 너무 비싸죠, 어머니.
예.
좀 팔아줘야지.
음, 그렇죠.
농민을 살려주세요, 어머니.
직거래, 이제, 어, 직거래 저기 뭐 해가지고.
농민을.
그렇지.
예?
어머니, 구경하시고 가시면서.
농민을 좀 살려주세요.
알겠습니다. 하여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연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